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 AV 박사들 사이에서도 호불호가 상당히 갈리지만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동안 얼굴과 귀여움의 상징적 배우 에이카와 노아의 작품을 가져왔습니다. 배우 설명부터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천구백구십칠 년생 스물세 살이고요. 백사십칠 센티미터의 키로 상당히 작은 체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여동생계 AV 배우고요. 이천십육 년에 치과 조무사 컨셉으로 데뷔해서 여동생 같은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얼굴이 아주 예쁜 편은 아니지만 상당히 연기력이 뛰어나며 실제로도 밝고 명랑한 성격이라 귀여움이 상당한 배우입니다. 이 배우를 좀 아신다 하는 분들은 쌍수를 하기 전 작품을 발안하고 강력하게 추천하는데, 순수하고 귀엽고 청순한 이미지의 작품을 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 배우의 데뷔 초 작품들을 보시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배우는 연기에 공을 들이기 때문에 작품성은 나쁘지 않은 편이고 작품마다 캐릭터 설정에 공을 들이며 감독과 상의를 할 정도로 프로페셔널하다고 합니다. 품번은 엠유엠 이백사십사, 우리나라에서 조금 주의가 필요한 메이커죠. 미니멈이라는 제작사의 작품입니다. 물론 미성년자 출연진은 결코 없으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글 제목은 처음으로 혼자 여행. 표지 사진 보시겠습니다. 살짝 흠칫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성인 맞습니다. 자, 작품 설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카와 노아가 전철을 타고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간다는 스토리입니다. 시골에 사는 아저씨와 아줌마를 만나러 간다는 내용인데요. 한적한 일본 시골 마을에서 우산을 쓴 여배우의 모습이 정말 순수하고 이뻐 보이네요. 그렇게 시골 집에 간 여배우는 좋아하는 수박도 먹고 불꽃놀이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 역시 남자가 문제죠. 이 시골집의 아저씨가 등장하면서부터 본격적인 에이브이는 시작됩니다. 이 아저씨가 밤에 에이카와 노아를 목욕탕에 데리고 가서 씻겨줍니다. 이 여배우도 얌전한 아이처럼 이 남자의 손길에 몸을 맡겨버립니다. 남자가 구석구석 좀 은밀한 부위까지도 거침없이 비누칠을 하면서 자극시키는데 여배우가 남자 배우가 시키는 대로 얌전하게 따릅니다. 이 영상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여배우 대사가 거의 없고 얌전히 정말 수동적인 자세로 남자의 리드에 묵묵히 따릅니다. 포인트는 순종적인 표정, 어려 보이는 외모에 배우가 하니까 참 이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중간중간 보여주는 느끼는 표정, 이렇게 시골 아저씨에게 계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여배우가 나옵니다. 침실에서도 귀여운 잠옷을 입고 있는 여배우가 한판 크게 하고요. 낮에는 집에서 아저씨가 바이브레이터 같은 성인용품으로 여배우를 실컷 괴롭힙니다. 마지막으로 남자 두 명이 나오는데요. 그 두 명이 여배우를 같이 괴롭히면서 영상은 마무리가 됩니다. 정말 어려 보이는 배우입니다. 특히 약간의 뱃살과 너무 부드러워 보이는 피부, 앳돼 보이는 화장이나 헤어스타일까지 치밀하게 세팅한 걸까요? 역시 미니멈, 위험한 메이커입니다. 그리고 에이카와 노아, 미니멈이라는 메이커와 너무 잘 어울리는 배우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순수하면서도 청순한 소녀가 찍은 에이브이를 감상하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이 작품 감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